저한테 15분이 좀 주어졌고요. 혹시 뭐 한 1분쯤 더 늦더라도 용서해 주시고, 그러고 저는 좀 기록을 좀 남겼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laughs> 좀 자신이 없어갖고요. 이걸 좀 많이 좀 올리세요. 컨텐츠입니다. 그래갖고 여기 보시다시피 이런 개헌 왜 하나, 한마디로 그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노예와 가난의 길로 기어이 기어이 들어서겠다는 개헌안 경제조항 많이 함축되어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 이걸 보세요. 이거 보면요, 제가 찍은 게 아닙니다. 팩트요. 칼로리 차이죠. 결국은 무슨 차이죠? 체제 차이예요. 이렇게 지금 가운데로 좀 우리 아들을 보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게 말이 됩니까? 그 다음에요. 정권이 국가인 나라입니다. 이게 참 얼마나 창피합니까? 빌 클린턴이요. 사실 그 당시에 세 번 연임을 해서 공화당에. 그래갖고 12년 만에 들어왔는데 와서 하는 게 자기는 4년 동안 백악관 임차인이다라고 스스로 낮췄어요. 우리 뭡니까? 정권은 사실 뭐죠? 국가 경영을 잠시 위임받은 바지사장, 대리인이요. 대리. 그렇지 않습니까? 정권이 국가 위에 위치할 수 있습니까? 정권이 국민일 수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집권의 모든 것을 다 바꿀 수 있다고 여기면 치명적 오만입니다. 치명적 오만. 그렇지 않습니까? 개헌하더라도 지켜야 할 어떤 금선이죠. 내재적 한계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골격을 손상시켜서는 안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왜 개헌인가? 87세죠. 낙이었다 그러는데요. 이게 지금 뭐 1870년을 얘기합니까? 이제 30년, 성년이에요. 성년이 필요하면 수정을 하세요. 원포인트식으로요. 미국을 보세요. 미국이요. Founding Fathers 만든 거 지금도 effective합니다. 필요에 따라서 조금씩 수정했어요, 지금요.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읽겠습니다. 2018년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2018년 3월에 지방자치단체를 지방정부로 격상시키는 지방분권형 개헌을 발의하는 것은 정상적인 국가의 행태가 아닙니다.
어떻게 개헌이 정치의 수단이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개헌이 정치의 수단이 됩니까? 아니죠. 그 다음에 뭐 기본적인 건 다 뭐 건너뛰겠습니다. 다 아시는 거. 솔직히 보면요, 개헌안을 공개할 때 법무부 장관이 아닌 정무수석이 왜 나옵니까? 정무수석이. 이게 말이 돼 도대체. 그러고 세 번에 쪼개서 이게 뭐 로드쇼도 아니고 뭡니까 도대체 이게. 그 다음에요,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겁니다. 왜 안 내려가죠? 네, 여기 <clears throat> 중요한 겁니다. 보면요, 개헌특별자문위원회 임의기구죠. 공식 기구도 아닌 이런 데서 어떻게 이걸 갖다가 해산될 것이에요. 프랑스 헌법을 제가 소개해드립니다. 두 번째 화살표예요. 프랑스 헌법 제3조 1항은 주권재민, 뭐 그래요. 주권재민. 그 다음에 2항은요, 국민의 일부나 특정 개인이 주권의 행사를 특수하게 부여받을 수 없다라고 규정합니다. 따라서 프랑스 헌법 기준에 따르면은 자문특위는 그대로 위헌의 위헌이요. 국민은 공식 기구가 아닌 임시기구인 자문위에 헌법 개정안을 내달라고 위임한 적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대통령 개헌 발의는 정부 부처가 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그 이전에 국회의원 과반수 발의가 정도입니다. 정도. 이거 다 건너뛰고 도대체 뭡니까? 헌법자문특별위원회 임시기구에서 이걸 해도 됩니까? 해산하고 나서 어떻게 할 겁니까? 대한민국 임시조직입니까? 텐트입니까? 건물이죠. 건물이요. 여기 보세요. 국가 개입주의 길을 연 문재인 정부의 경제 철학입니다. 길게 보지 마세요. 딱 하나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경제 철학은요, 이래요. 경제적 기회는 사전적으로 균등해야 되고요. 과정은 공정해야 하고 결과는 정의로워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좋습니다. 경제적 기회가 사전적으로 균등하게 주어지고 과정이 공정하다면 결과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맞습니다. 지금요. 그렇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부가 말하는 정의는 결과적 평등이에요. 이것이 정의가 될 수 없는 거죠. 어떻게 균등, 공정, 정의가 동거합니까? 소득 순환 과정에서. 전문적으로 볼 땐 뭐죠? 과다 식별된 겁니다. 제가 예를 들게요. 독수리 날개, 치타 허리, 코끼리 다리 붙여보세요. 붙나 안 붙나? 안 붙잖아요. 미사여구 붙여놓는 게 그게 경제 철학입니까? 내 삶을 책임지는 국가, 어디서 나온 거죠? 결과적 평등을 실현하기 위해서 국가 개입한다는 거 아닙니까? 내 삶을 책임지는 국가, 내 삶은 제가 책임지는 국가에 비키세요.
국가가 고용주가 되어야 된다. 이런 시대적 착오가 어디 있습니까? 시민들의 정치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은 국가 이외에 그들로 하여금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준 민간시장 경제 조직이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지금요. 공공서비스를 시장에다가 판매하지 않는 한 국가가 어떻게 고용의 주체가 됩니까? 상식적으로 보더라도요. 네 번째 중요합니다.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시장에서 교환이 이루어져야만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거죠. 돈으로 이게 됩니까? 돈으로. 경제 창모들 도대체 경제 원론 공부하셨습니까? 노동 수요는요, 그냥 파생 수요, 플랫폼에서 만들어지는 거죠. 돈으로 지금 제가 좀 흥분이 되는데 좀 제가, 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가 개입, 국가는 선하고 전제하다. 천만의 말씀, 천만의 말씀. 그렇지 않아요. 두 번째 보면 국가가 박애주의 실천자가 된다고 하면은요, 모두들 입법을 통해서 이거 달라 저거 달라. 바스티아가 얘기한 게 바로 뭡니까? 합법적 약탈이죠. 국가 개입주의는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선을 지향한다? 사회적 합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절대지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결국은 사회적 합의도 이해관계의 이끌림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누군가 이익은 다른 사람 손해를 수반하는 거죠. 이걸 우리가 봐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경제로 넘어가겠는데요. 정리해고 반대 파업. 이거는 사실은 너무 너무 심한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 이렇습니다. 일단 말이죠. 현재 현행대로 하면요. 33조 1항에 근로자는 근로조건 향상, 그렇죠. 그래서 노동 3권 가져요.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현행 헌법대로 하면은 근로시간, 그다음 임금 협상을 위한 단체 행동권은 합법이지만은 정리해고에 반대하는 것은 사실은 이제 불법이죠. 그러다 보니까 쌍용자동차 노조의 정리해고 반대 파업을 불법을 했잖아요. 사용자 해고 조치를 뒤집으려면은 개별 민사소송을 통해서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귀찮다는 거죠. 이게 귀찮다는 거죠. 왜 도대체 민사소송이냐? 한 번에 패키지로 묶자 그거죠. 그래서 파업의 대상에 뭐를 넣느냐? 정리해고 반대를 넣겠다는 겁니다. 지금요. 그게 본질이죠, 보면. 그 얘기입니다, 지금. 그런데 현재 노동관계법 이것이 해고를 좀 촉진합니까? 그게 아니에요. 너무 어려워요, 현재도 보면요. 근로기준법은요, 경영상의 이유에 의한 해고를 너무 엄격하게 규율하고 있습니다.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 긴절한 경영상의 필요, 그 다음에 해고 회피 노력을 조건으로 걸어요. 사실 최대한 고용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현실이 이런데 구조조정이나 정리해고에 반대하는 노조 파업을 헌법에 명시를 하면요, 노동계에 이미 기울어진 운동장을 더욱더 기울게 하는 조치입니다.
만약에 정리해고 반대 파업권을 인정하죠. 그러면은 적기 구조조정은 불가능합니다. 앞으로 두 마디가 없어질 거예요. 실적 개선 또는 기사회생, turnaround 이런 용어 자체가 없어집니다. 이렇게 되면은요. 우리 계속해서 뭐죠? 실적이 개선되고 기사회생을 해야 되는 게 그게 바로 해자 부활전 아닙니까? 그러면 뭐죠? 망해간 회사가 뭐예요? 자체적으로 구조조정할 수 있도록 국가 도와주지 못할 망정. 이걸 갖다 헌법에다가 이렇게 넣는 나라가 도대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일자리 다 파괴하면서 무슨 일자리를 만듭니까? 3팔이 무슨 도움이 됩니까? 전기값이나 안 나오는 그런 좀 그냥 옛날식으로 이렇게 써붙이라고 했어요. 전기값 안 나오는. 예? 동일가치 동일노동. 세상에 말이죠. 동일가치 노동 없습니다. 지문이 달라, 지문이. 누가요, 누가? 쌍둥이 맞아. 어떻게 동일가치 노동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뭐죠? 조용필하고 주용필이 뭐죠? 차등되면 안 되겠네요. 똑같이 3번 불렀는데 조용필과 주용필의 출연료를 차등하는 거는 바로 시장입니다. 시장. 이걸 왜 무시하세요? 이걸 왜? 동일가치 동일임금 조항을 삽입하겠다는 건 모든 창의적이고 선제적 행위의 유인을 말살하는 겁니다. 따라하세요. 왜 먼저 하세요? 똑같이 맞는데 우리가 왜 미리 앞서죠? 위험 부담 무릅쓰고서 하는 건 뭐냐면은 큰 보상이 있으니까. 이걸 갖다가 어떻게 동일가치 동일임금, 이거는 창피해서 말이 안 나. 창피해서. 이런 나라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3만 불 소득에서 동일가치 동일임금이라는 말을 어떻게 씁니까? 경제수석, 경제관료들 뭐 하시는 겁니까 도대체? 여기 사회적 경제, 죄송하지만 말이죠. 이게 19대 때 입법화되지 못한 사회적 경제를 어떻게 언강생심 헌법에 등장했다는 겁니까? 스티브 잡스입니다. 한국에 스티브 잡스 나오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도대체? 딱 세 가지예요. Stay hungry. 목말라 하세요. 목말라 하세요. 성공에 목말라 하세요. Stay foolish. 세상에 지름길 없어요. 정직하세요. 국가 도와주지 않습니다. Think different 해보면요. 이렇게 해야 스티브 잡스 나오고 대한민국이 잘 사는 거죠. 국가가 뭐를 책임져요? 뭐를 도대체. 내 삶은 내가 책임지는 거지. 무슨 공무원입니까 도대체. 공무원 100만보다도 스티브 잡스 한 명이 더 기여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요? 스티브 잡스 나올 수 있도록 경제 자유를 주세요. 경제 기회를 주세요.
경제민주화요, 가소롭습니다. 가소로워요. 어떻게 보면 그래요. 최근에 이제 뭐 그렇다 싶다. 생계형 적합업종 지정을 해달라는 거죠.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기 보면요, 네 번째 여기 <clears throat> 특정 이해관계를 대변하는 것이 정식일 수 없는 거죠. 내 삶을 책임지는 국가라고 하니까 이왕 내 생계마저 책임지는 국가가 되라는 거 아닙니까? 이게 사실. 예? 문제 본질은 대기업의 횡포가 아니라 영세 업자의 과대 진입이에요. 대기업의 진입을 막으면은 그만큼 빈자리가 남아있습니까? 아니죠, 아니죠. 포화 상태는 레드오션이 더 치열해집니다. 시장을 넓게 써야만 혁신이 일고 부가 창출됩니다. 제가 생애 처음으로 소리를 질렀더니 목에 말라서 죄송합니다. 학교에서 강의는 조용조용하게 합니다. 근데 아까 어떤 분이 좀 약간 좀 이렇게 하시라고 그래갖고 토지 공개념이요. 여기 보세요. 보면 이렇습니다. 추미애 선생께서 한정된 자원인 토지 투기로 말미암은 사회적 불평등 심화를 해소하는데 노력해야 된다. 그렇다면 세상에 말이죠. 한정되지 않은 것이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한정되지 않은 것이 어디 있냐고요. 희소성은요, 경제행위의 기본 전제예요. 부족하니까 우리가 뭐죠? 선택하는 거 아닙니까? 토지가 희소하기 때문에 당국에 의해서 규제되어야 한다는 건 이건 논리 비약이죠, 지금요. 그 다음에 부동산 가격 상승은 토지 공개념하고 무관합니다. 이걸 왜 혼돈하세요, 지금? 그렇다면은 중국에 이는 부동산 광풍을 어떻게 설명하실 예정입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요? 지대 추구의 덫 함부로 쓰지 마세요. 토지 소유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규제 내지 독점에서 나오는 기회비용 이상의 초과 소득으로서 지대지. 그걸 추구하지 말라는 건데 이게 무슨 뭐 땅에다 도대체 붙이고 말이죠. 그건 아니에요. 보면요. 좀 그 지도자쯤 되시려면은 조금 좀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십니까 도대체. 그 다음에 이제 우리요, 요건 이제 좀 꼭 보셔야 되는데, 제가 죄송합니다. 한 5분, 한 2, 3분에 끝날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clears throat> 국토하고 토지가 다릅니까? 제가 이걸 찾아냈어요. 이해를 못하겠어요. 현재 헌법 122조 보면요. 국가는 국토의 효율적이고 균형 있는 이용 개발, 그 다음에 신설한 국가는 토지의 공공성과 합리적 사용을 위해서 법률로서 특별한 제한. 근데 위에서 얘기하는 국토면 충분할 것 같아요. 사실요. 잘 돼 있습니다. 지금요. 다시 읽어보세요. 국가는 국토의 효율적이고 균형 있는 이용 개발과 보존을 위해서 법률에 따라 필요한 제한과 의무를 부과할 수 있다. 충분하지 않습니까? 네. 여기다가 왜 토지를 왜 다시 넣죠? 토지. 그 다음에 위는 뭐냐면은 잘 보세요. 122조는요. 필요한 제한에 필요한 제한. 근데 여기 신설은 뭐냐면은 특별한 제한에 특별한 제한. 도대체 뭡니까? 아, 필요한 제한은 뭐고 또 특별한 제한은 뭐예요 도대체? 이게 헌법입니까 이게? 아니 도대체 특별한 제한은 뭐냐고요. 특별한 제한은요. 필요한 제한은 뭐고요. 필요한 제한이 맞는 거죠 지금요. 그렇다면 특별한 제한은 아무것도 다 할 수 있다는 그건 아니잖아요.
그건 개법입니다.
그리고 현행 헌법에서도요. 토지 공개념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게 많이 있습니다. 이거 이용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헌법 공개념을 다시요. 토지 공개념을 헌법에 명기한 나라 없습니다. 사회주의 국가 빼놓고요. 없습니다. 제가 다 조사했습니다. 없습니다. 과거 육공 때도 다 이거 다 알려진 사실 아닙니까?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의 본질은 재산세이기 때문에 지대 추가도 관계없어요. 지금요. 그리고 정책 실패로 부동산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런 경우 왜? 그 책임을 토지 소유자가 추가 조세 부담 형태로 지게 돼 있어요. 이것도 잘못된 거 아닙니까 도대체? 함부로 지대 추구라는 얘기하지 마세요. 이거 우리가 고발하는 겁니다. 이건 뭐죠? 토지 국가 소유의 산물입니다. 모스크바 이래요. 모스크바가. 아파트 보세요. 이렇게 가겠다는 겁니까 우리가 지금? 다 왔습니다. 저도 기가 막히게 보면요. 아시죠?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에 따라서 분배받는다. 그러니까 체제가 유지가 안 되죠. 그러니까 능력에 따라 생산한 거 가지고 필요에 따른 분배부를 충족을 못 시키는 게 늘 부족하잖아요. 이것이 그대로 녹아 있어요. 그대로. 사회보장을 국가의 시혜적인 의무, 사회권에서 국민적 권리로 이걸 갖다가 좀 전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 분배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요. 좀 더 디테일을 보면요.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벗어나 사회보장을 받을 권리를 갖는다.
쾌적하고 안정적인 주거 생활을 할 권리를 갖는다. 건강하게 살 권리, 안전하게 살 권리를 갖는다. 지금 우리나라 보면 최소한의 사회보장이 이미 돼 있어요, 지금요. 복지는 기본적으로 사회적 연대를 위한 사회적 권리로서 인정되는 것이 타당합니다. 그 정도가 거기에 머물러야 되는 거죠. 가난의 청구 권력이 되면 안 되는 거죠. 가난의 청구 권력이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자구 노력 없는 복지는 인간을 갖다가 타락시키는 겁니다. 모든 사람을 갖다 이렇게 필요에 따라 분배하는 그 자본이 어디서 나옵니까 도대체. 제가 피를 토하고 쓴 세 패러그래프입니다. 헌법은 대한민국 존재 집입니다. 헌법은 대한민국 존재 집입니다. 헌법 속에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가 살고 있습니다. 체제를 허물 수도 있는 사회주의적 잡동사니들로 헌법이 채워져야 되겠습니까? 개인의 자유와 창의 그리고 법치를 존중하는 우파적 개혁이 세계적 추세입니다. 지금요. 결과적 평등을 위해 국가 개입주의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개헌하겠다는 이것은 하예크가 말한 대로 노예의 길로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종국적으로는 가난에 이르는 길입니다. 제가 경제학 교수니까 제일 중요한 그림일 수 있습니다. 경제 자유도가 가로축인데 커지면은요, 저 세로축은 이제 1인당 GDP입니다. 그걸 2004년부터 2009년까지 5년 동안 전 세계를 다 집어넣은 거예요. 2004년부터 2009까지 전 세계를 이렇게 나옵니다. 보시면요, 경제 자유도가 뭐죠? 개선돼야만 1인당 소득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걸 보셔야지, 이걸. 지금 북한이 어디 있습니까? 어디에 북한이요? 뻔하죠. 경제 자유가 없는 나라죠. 그 다음에 시장 경제가 발달할수록 구성원의 이타적 행동도 확산됩니다. 사회주의 국가에서는 기부 행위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연말에 여러분이 구세군에 돈을 집어넣는 거, 피도 눈물도 없는 시장 경제가 가능한 겁니다. 국가가 먹여 살리겠다고 하는 그 나라에서 지금 기부가 있습니까? 없죠. 보면은요. 모든 사람을 다 노예 가난의 길에 들어서게 하시겠다는 겁니까? 이거는 목숨을 걸고 막아야 될 그런 개혁입니다.
아, 대단한 연설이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경제가 거꾸로 가고 있는 이 엄중한 상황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신.